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탐정단 찰리입니다. 오늘은 에코프로비엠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십칠 퍼센트가량의 급반등이 나와주면서 현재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지금 이 타이밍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한 고민들이 엄청 많으실 텐데, 제가 이번 영상에서 앞으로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흘러갈 것인지, 그리고 그에 맞는 대응을 어떻게 하셔야 할지 종합해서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하나만 여쭤볼게요. 혹시 요즘 이런 생각 자주 하지 않으세요? 이 종목은 대체 왜 올랐는지, 남들은 수익 잘만 보던데 나는 왜 또 이 타이밍을 놓쳤는지 하면서 매번 이렇게 아쉬워만 하고 계셨다면 지금 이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이 시장에서 거래대금이 사십억 이상 터지면서 쭉쭉 치고 올라가는 주도주들 많죠. 근데 문제는 이걸 미리 잡아내는 사람은 극소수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분들과 구독자분들을 위해 큰 선물 하나 준비해봤는데요. 이 선물은 정말 수년간 현직 애널리스트들과 함께 연구하고 직접 개발한 프로그램이고, 그 결과는 연평균 적중률 팔십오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엄청난 수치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요즘 같은 이런 등락폭이 넘는 시장 속에서 수익을 꾸준하게 가져가시려면 여러분도 이런 무기 하나 정도는 가지고 있으셔야겠죠. 그리고 지금 이 프로그램은 시중에 막 오백만 원 넘게 호가하는 그런 형식적인 검색기들하고는 비교 자체가 안 됩니다. 그냥 숫자 몇 개 띄워주는 단순 필터가 아니라 시장 주도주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바로 직전 이 순간 움직임을 선착순으로 잡아내는 완전 실전용 검색기예요. 제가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오른쪽에 보시면 주도주 검색기가 이렇게 떠있죠. 지금 장 시작 이후에 총 다섯 종목이 포착이 됐는데요. 그중 첫 번째 종목 바로 흥국화재입니다. 장이 시작되고 조건에 정확히 부합이 되니까 검색기에 포착이 되었죠. 보시면 장 초반에 여러분들이 잘 잡으셨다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이 상한가의 수익을 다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이뮨온시아를 보시면 이것 또한 장 초반에 포착이 되고 매수를 하셨더라면 급등하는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이만큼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이렇게 매일 검색기에서 포착된 종목들의 공통점을 보게 되면 장 초반부터 강한 수급이 들어오게 되면서 시초가부터 급등 흐름을 보여주는 종목들만 포착해서 잡아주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직접 뉴스를 하나하나 찾아보시거나 이 종목이 왜 오르는지 일일이 분석하고 그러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냥 검색기에서 포착이 되는 이 종목들 매수만 하셔도 수익을 작게 보시든 크게 보시든 결국엔 수익이 나는 구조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본업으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잡기가 어려우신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저희 정보방에선 실시간으로 모든 정보를 안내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입장만 해두시면 엄청 편하실 거예요. 또한 제가 공유해드리는 이 검색기는 번거롭게 설치를 한다든가 다운로드 받을 필요 없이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페이지 안에서 충분히 이용하실 수 있게 간편한 구조로 제작이 되었기 때문에 이 검색기를 받아가고 싶으신 분들은 방법이 엄청 간단하니까 한번 받아가 보셔서 체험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검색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빠르게 정보방 안내해드리면서 검색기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점을 하나만 말씀드리면 이 검색기는 아무나 드리는 게 아닌 이 영상을 기준으로 선착순 백 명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무리 수익이 잘 나온다고 여러 말씀을 드려도 의미가 없죠. 직접 사용하셔서 수익을 보시는 게 맞는 거기 때문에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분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시고 빠르게 연락 주셔서 수익을 한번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본론으로 다시 넘어와서 오늘 에코프로비엠이 공시가 나왔죠. 매출액이나 영업이익 모두 뭐 실적이 대박 났습니다. 시장이 예상한 것 이상으로 어닝 서프라이즈를 제대로 보여줬는데요. 자, 보시면 이번 이 분기 영업이익이 사백구십억이 나왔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천백오십구 퍼센트가 증가했죠. 그리고 전기 대비해서는 이천오십팔 퍼센트가 증가했는데 이건 뭐 단순한 회복 수준이 아니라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올라선 전환점의 엄청난 상승률이에요. 특히 최근에 이차전지나 전기차 시장은 완전 수요 감소 우려가 퍼져 있던 상황에서 이 에코프로비엠 실적 하나로 투심을 완전히 잡아준 계기가 된 거죠. 에코프로비엠은 이차전지 value chain의 심장, 하이니켈 양극재 기반으로 글로벌 시장을 휘어잡고 있는 대표 기업이에요. 최근에는 전기차와 이에스에스 수요가 폭발하면서 에코프로비엠 또한 지금 어마어마한 스포트라이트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에코프로비엠은 니켈 함량 팔십 퍼센트 이상의 하이니켈 양극재 기술력을 바탕으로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이노베이션 같은 대형 기업들과 끈끈한 파트너십을 유지 중에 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게 왜 중요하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바로 이 양극재가 전기차 배터리의 주행거리와 성능을 좌우짓는 핵심 소재이기 때문이에요. 그만큼 이번 실적 발표는 단기적인 분기 실적 호조를 넘어서 에코프로비엠의 중장기적인 성장성과 산업 내 입지를 재확인시켜주는 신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을 한번 보시면은 에코프로비엠은 이 오십팔만 사천 원이라는 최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이 깊게 이어졌는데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이 구간에서 많이 고통이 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주가는 이제 다시 올라갈 추세이고 여기서 고통받으신 주주분들은 이제 앞으로 보상을 받을 차례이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 흐름에 잘 맞춰서 대응 전략을 잘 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에코프로비엠은 중장기적으로 우상향 추세가 나오고 있지만 제가 매번 영상에서 말씀드리죠. 올라가는 과정 속에서 조정이 잠깐 나오면서 눌리고 이러한 패턴을 반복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주가는 어떻게 움직이는지 우리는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면서 그에 맞게 대응 전략을 잘 세우셔야 한다고 말씀드리죠. 하지만 우리 주주분들께서는 본업이 따로 있으시다 보니 장중에 뉴스나 차트 수급 흐름을 실시간으로 다 체크하면서 순간순간 대응하시기란 쉽지 않으실 거예요. 주주님들도 잘 아시겠지만 주식은 결국 실시간 대응이 생명입니다. 하지만 주주분들께서 걱정 안 하셔도 되시는 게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 목표가는 어디까지 봐야 하는지, 그리고 상승하는 과정에서 조정 구간이 왔을 때 매도를 해야 할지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야 할지에 대한 세부적인 타점 부분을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갑작스러운 이슈나 급등락 변동성이 와도 주주분들께서 즉각 대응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 자료와 타점을 꾸준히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는 쉽게 정보를 확인하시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타점 신호에 맞춰 매매만 따라오셔도 보다 안정적이고 효율적인 매매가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는 주주분들에게 금전적인 부분을 절대로 요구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안내해드리는 이 모든 정보들을 주주분들께서 부담 없이 한번 무료로 받아가 보시면서 매매 대응에 최대한 도움이 되어 보시기 바랍니다. 입장 방법은 엄청 간단합니다.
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비엠이나 찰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정보방 안내 빠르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주주분들께서 연락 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저희 정보방에 입장하시기 전에 정보방에서 다양하게 제공하고 있는 네 가지 내용을 먼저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는 단타와 스윙 종목을 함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종목은 평균적으로 이, 삼 거래일 정도 보고 있고 스윙 종목은 한 달 이내를 잡고 추천해드리고 있어요. 저희 정보방은 종목 진단과 재료 그리고 거래 패턴을 분석해서 주주분들에게 최적의 종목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께서 단타 스윙을 통한 빠르고 효율적인 수익을 노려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실시간 추천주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투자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뭔지 아시죠? 타이밍이에요. 타이밍이란 정말 생명인 거 기본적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고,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수익도 기회도 멀어지는 거예요. 저희 정보방에선 매수와 매도 타이밍, 손절과 익절, 추가 매수의 신호까지 이 모든 신호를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시장 상황에 맞춰 빠르게 대응할 수 있도록 실시간 정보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주주분들께서 훨씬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얼마나 중요하고 유용한지 말씀 안 드려도 주주분들께서는 아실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유튜브 영상 업로드 전에 저희 정보방에서 먼저 자료를 선공개하고 있습니다. 저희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영상이 업로드되기 전에 해당 영상의 핵심 정보와 종목 자료를 먼저 받아보실 수 있는 거죠. 그러니 정보방에 계신 주주분들은 자료를 미리 받아가시니까 남들보다 철저하게 준비를 할 수 있는 거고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대응이 빠른 사람만이 수익을 얻는 시대예요. 한 발 앞서서 움직일 수 있는 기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보유 종목 리뷰와 대응 전략 제공입니다. 대부분 주주분들께서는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중에 매도를 해야 할지, 추가 매수를 해야 할지, 아니면 그냥 들고 있어야 하는 건지 라는 애매하신 종목들이 꼭 있으실 겁니다. 보유하고 계신 종목을 저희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종목 상황을 말씀해 주시면 그 종목에 대한 손익 분석과 향후 전략까지 전부 맞춤형 가이드를 제공해서 투자 성과가 극대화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현재 가격대에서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지, 손절이나 추가 매수를 언제 할지, 그리고 종목별로 최적의 대응 방법까지 이 모든 걸 상세히 안내드리고 있어요. 투자에서 중요한 건 분석보다는 실행입니다. 이건 혼자가 아니라 함께하는 전략이죠. 이 모든 혜택들이 정보방에서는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찰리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빠른 대응을 통해서 정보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좀 더 편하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보시면 더보기 버튼이 있으실 겁니다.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게 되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되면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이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 자동적으로 문자 전송 화면으로 넘어가실 텐데요. 이렇게 자동적으로 메시지가 적혀 있고 문의 내용 적는 칸이 보이실 겁니다. 주주분들께서 직접 시청하신 종목이나 아니면 개인적으로 어떤 종목이 물려있고 상담이 필요하신 종목이 있다면 편하게 적어서 발송 눌러주시면 빠르게 전략과 대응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전 화면으로 보시면 글 밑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글이 펼쳐지면서 아래 보시면 무료 소통방 입장 링크가 보이실 텐데 정보방 입장 링크를 누르시게 되시면 주식고수 찰리 구독자 무료 혜택 창이 하나 나오게 됩니다.
여기 주주분의 연락처와 성함, 그리고 주주분께서 희망하시는 무료 혜택을 선택하시고 유튜브에서 시청해주셨던 종목을 기재해 주시면 좀 더 편하게 상담이 가능합니다. 이 모든 게 일 분 내로 작성이 가능하시니까 많이들 오셔서 계좌 회복하시는 데 도움이 되시기 바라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